이 가지 끈을 하나 묶어 놨더니 갑자기 작업이 하고 싶어지네요. 이 나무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나무가 상당히 좀 어설프네요. 밑이 한 몇 점이나 될까? 한 20, 한 5점, 6점 정도 될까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일지가 이렇게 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줄기를 이렇게 보니까 언제인가 잘라놨네요. 잘라놨고 그 다음 대이지가 이런 식으로 옆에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가지를 하나 이렇게 빼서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상순으로 줄기를 이렇게 만들고 있는 그런 나무이네요. 근데 이것이 갑자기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줄을 하나 쭉 내려다 보니까 이거 작업을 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갑자기 좀 밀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한번 쑥 훑어봅니다. 자, 이런 식의 나무인데요. 공간이 좀 작아서 잘 안 보이네. 자, 뒤에서 보니까 밑은 좀 보이죠? 이런 식의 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나무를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한번 좋은 날 5월 1일이 근로자 날이죠. 그래서 모처럼 쉬는데 이 나무를 가지고 한번 나무를 수형이 거의 드러나는 그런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나무 밑을 좀 보겠습니다. 나무 밑을 청소를 해야 기본이 보이죠. 그래서 이 청소는 늘 얘기하는 것처럼 톱이 상당히 유용하게 잘 쓰입니다. 그래서 나무 주위를 한번 싹 정리를 한번 하고요. 뿌리 근경도 좀 살짝 건드려 볼까요? 이 뿌리를 이렇게 살짝 드러내서 햇빛을 보게 되면 뿌리도 발달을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굵어지면 이 표피가 이게 등가죽을 이렇게 등가죽을 입는 거죠. 그래서 작업할 때에는 항시 밑부터 이렇게 뿌리가 살짝 드러나게끔 작업을 해주는 것이 여러모로 좋습니다. 자, 땅을 파내니까 근경이 더 넓어지죠. 다음은 톱을 이용해서 이 사리로 쓰기는 너무나 약하기 때문에 비워내는 게 낫겠습니다. 야도 마찬가지죠. 비워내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지는 이렇게 보니까 지금 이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는 부분이 거의 정면으로 잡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가지는 이게 옆 가지 일지인데 이게 앞으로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런 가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희생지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했기 때문에 비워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줄기도 시원하게 보이고. 자, 비워냈더니 개운하죠? 자, 그 다음에 원줄기, 요것도 그간에 이제 희생지로 충분히 써먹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요 부분은 약간 튀어나왔으니까 사료로 뺄까, 아니 비워내는 게 낫겠습니다. 비워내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비워내니까 좋네요. 물론 이제 상처가 좀 크기는 해도 이 희생지를 위해서 계속 크기 때문에 아무는 속도가 생각보다 좀 빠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밑을 청소를 했고요. 나무의 기준은 밑에서부터 1m 이 사이에 어떤 변화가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변화의 곡을 어렸을 때 이미 잡은 거죠. 이렇게 해서 주었고요. 변화의 끝에서 제 일지를 이렇게 좀 하나 뺐습니다. 그리고 원줄기를 희생지를 켰었는데 가지를 이렇게 하나 빼서, 지금 이렇게 새로 나무를 만들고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이렇게 키우면서 이 가지는 지금 희생지로 키우고 있는데요. 이 가지도 별 의미가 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건 가을에 자를까? 이건 놔뒀다가 희생지는 가을에 좀 잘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가지도 정리를 좀 살짝 하겠습니다. 이렇게 컸습니다. 이제 순치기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이런 가지고 간단히 설명을 한번 드릴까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나무가 내가 어떤 그 크기나 잎을 더 좀 풍성하게 이 원 길이를 그대로 놔주게 되면 이게 다 크기 때문에 너무나 이제 절간이 너무 길어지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 중간 정도 이렇게 자릅니다. 이렇게 잘면 여기에서 순들이 트면서 이게 확 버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가을이나 내년 봄이 되면 이게 너무나 밀생되어 있으면 이렇게 속기를 가운데 이렇게 속기를 해서 공간을 이렇게 확보해 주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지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줄임 전쟁이죠. 이제 커지는 것을 제한하고 싶을 때에는 이 순을 이게 싹 땁니다. 지금 우리 햇순을 이렇게 싹 따게 되면 이제 이곳에서 순이 싹 트는 거죠. 순이 터서 여기서 이제 바로 잎이 이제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보다는 조금 한 달, 지금 이제 5월 1일이니까 한 달이나 한 달 반 이쯤 되면 이렇게 치게 되면 여기서 바로 잎이 틉니다. 이렇게 해서 크기를 이제 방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순을 꽉, 꽉 차게 하는 이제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이 자르면서 잠깐 이 순이 좀 보여서 이렇게 설명을 한번 좀 드렸습니다.
저는 일단 순을 좀 제거를 좀 하겠습니다. 제거를 하면서 가능하면은 그 순이 좀 잔잔하게 수평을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전정을 좀 해 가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빽빽이 차 있으면 가지도 좀 솎으면서 전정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도 순을 지금 쳐게 되면 바로 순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이 상태를 봐서, 아니면 순이 약간 올라오면서 바로 잎이 좀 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시기가 좀 어정쩡하니까 그런 거죠. 이렇게 순을 쳐내게 되면 정리가 좀 되는 거죠. 여기도 크니까 좀 잘라내고요. 자, 세 번째 가지 좀 정리를 좀 한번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전정이죠. 가지를 좀 솎기도 좀 하고 순도 자르기도 좀 하고, 자, 그런 식의 작업이 이루어지는 거죠. 자, 가지에서 이 줄기에서 좀 낮게, 수평적으로 수평이 되게 그렇게 정리를 좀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죠. 순이 솟았으니까 순을 좀 제거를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도 기니까 짧은 이 긴 가지는 순이 긴 가지는 자르고 짧은 가지가 안에가 있으니까 그놈을 기점으로 이게 전정을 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자, 순은 자르고 이렇게 자르게 되면 좀 시기적으로 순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바로 잎으로 좀 필 수도 있고 좀 그렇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가지를 여기도 알맞게 서로 겹치니까 겹치지 않게 가지를 정리를 하는 거죠. 속가지를. 그 다음에 안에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들어서 안에 가지가 있으면 정리를 해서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 가지 정리가 대충 되어 갑니다. 예, 중간 점검입니다. 자, 이렇게 밑을 아까 이렇게 청소를 했죠. 청소를 하다 보니까 밑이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밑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돌아갔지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게 지금 제 일지인데, 제 일지가 좀 이게 좀 가지가 좀 어정쩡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상태를 봐서 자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희생지로 좀 키우다가 상태를 좀 보겠습니다. 나무 수형으로 보면 일지가 이렇게 좀 올라와서 이 가지를 써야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저게 이게 일지고 저 가지가 중간쯤에 붙었더라면 써먹을 수가 있는데 좀 어정쩡합니다. 그래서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아까 이 세 번째 가지가 좀 높아서 잘 안 보였는데 이런 식으로 좀 순 정리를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요 가지는 지금 희생지로 키우고 있는 그런 가지입니다. 그래서 가을에 이번 작업하면서 자를까 싶었는데 뭐 굳이 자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희생지 놔뒀다가 살이 좀 조금이라도 더 붙은 다음에 가을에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기 이렇게 철사를 유인을 좀 해놨죠. 이렇게 해서 가지를 이렇게 하나 잡고 머리는 저런 식으로 해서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철사걸이를 살짝 해서 수형이 어느 정도 좀 드러나게, 그 다음에 전정도 1번 가지, 2번 가지, 지금 3번 가지 한 정도로 해서 마무리를 짓는 그런 작업 과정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 이어서 작업하는 모습을 좀 담아 보겠습니다.